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친구들이랑 무주로 이제 놀러 가는 날이에요. 이제 지금 이제 대전인데, 어 이제 출발하기 전에 이제 간단하게 이제 점심을 먹고 출발을 하려고 해요. 어, 메뉴는 아마 짬뽕을 먹을 것 같아요. 어제도 야식으로 이제 매운 걸 먹기는 했는데, 어, 친구가 이제 괜찮은 맛집이 하나 있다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밥을 먹고 이제 출발을 할 것 같습니다.
예전보다 훨씬 덥다 여기가.
고기가 많이 나오겠다 확실히.
아, 마스크 어떡하지 진짜. 아, 숨 막혀.
이제 무주 펜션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친구들이랑 이제 이쪽에서 장을 보려고 들렸었는데 약간, 어, 시골 동네다 보니까 이제 마트들이 문을 안 연 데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군데 이제 전화를 돌리다가, 어, 하나로마트 본점? 이제 그곳은 지금 이제 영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친구들이랑 그쪽에 가서 장을 보고 이제 예약해 놓은 이제 펜션에 도착을 했는데, 어, 지금 이제 짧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간판을 보고 들어오시게 되면 이쪽에 보시면 이제 주차장이 있어요. 그리고 옆쪽으로는 산책로 같은데 이렇게 따로 걷는 이런 길이 하나 있고, 여기 이제 웰컴 센터라고 써 있는 부분이 이제 사무실이에요. 그리고 사무실 바로 옆에 다섯 번째 가방이라고 있-, 방이 하나 있고, 어, 위쪽으로는 이제 세 번째 가방이라고 쓰여져 있네요. 여기 이렇게 내려오면 이제 엔조이 룸이라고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 일단 이쪽 방에는 노래방이 있네요. 한 시간은 이제 숙박하는 사람들에 한해서 이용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토스트도 먹을 수 있고 커피도 내려 먹을 수 있어요. 여러 가지 뭐 커피, 아이스티, 티백도 있고, 보시면 이렇게 음료수도 꽉 채워 놓으셨네요. 이게 다 이제 무료로 가능하다고 합니다.
먼저 해. 아니 아니 아니. 먼저 이거 먼저. 나 혼자 할게, 나 혼자 할게, 나 혼자 할게. 무릎, 무릎, 무릎 가능?
아, 다 가능, 다 가능. 허리 뭐 가슴 뭐 어깨 가능.
아, 진짜야? 대박인데?
손만, 손만 아니면 손만.
나 저거 한 번도 못해.
다섯, 여섯,
야, 우와.
여덟. 어, 좀 센데? 하나, 둘.
야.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야?
세개 세개 나이스.
야, 몇 개야?
나이스.
열한 개야?
세 개.
열한 개지?
열한 개.
어, 따고.
와, 와, 와.
아, 졌다.
야, 잘한다 진짜.
아, 나 축구를 안 해. 옛날에 하면.
졸라
아씨! 골.
들어가네.
아, 골대 너무 넓어.
열 개 이상이면 골대보다 더 유리해.
아, 노름. 노름이다 노름. 니네 한번 탈래? 얘건 막는다 내가.
멀차 멀차.
야, 아, 깜짝 놀랐네.
어, 진짜 시원하긴 시원하다.
존나 좋았어.
에이.
영화가 뭐
세 번 이상은 안 튄다.
야, 진짜 많이 나온다.
멀리 가네.
원래 저거 다다다다다다 가야 되는 거야.
근데 그런 소리 없어.
이쪽 방에서 봐야겠다. 이야.
이거 잠깐만.
김치 뭐? 이거?
여기 볼에 여기다가.
아, 어떻게 붓기만 하면 돼?
응.
근데 그건 파에는 넣어서 먹으면 안 되나?
파도 넣으려고.
파도 안 되나?
파에다도 넣으려고.
응, 그래?
아, 근데 조금.
짜?
응. 물 좀 넣어야겠어.
왜 먹나?
아, 너무 뜨거운데? 미쳤네. 아, 왜 이렇게 아, 너무 뜨거워.
와, 진짜 뜨겁다 근데.
열심히 찍네.
열심히 찍어야지.
접시죠, 접시.
접시. 응.
어, 진짜 뜨겁다. 야, 돼지고기는 진짜 잘 익겠다.
다 해.
아. 나는 고기 있을 때 밥이 있어야 되겠더라고.
맛있다, 맛있어. 아, 그래, 그렇게 잘라도 좋겠다.
왜 잘랄 생각 못했지 우리?
아, 아까 안 자른 거였어 아까?
응.
한번 뒤집어 봐 이렇게. 형, 이거 태연아. 나 자른 건 줄 알았어.
안 잘랐어.
됐어 됐어 그만. 그나마 자를게. 어차피 파전이 얇아야 좋잖아 무조건.
응.
이게 가브리살이야?
아,
되게 맛있게 찍힌다.
진짜 같이 먹으니까 맛있는데? 누구 음악 멜론 이런, 이런 거 있는 사람? 음악 음악 하나 들을까 우리가?
나 있어.
시? 시.
남성 그래 내가 다, 다, 다 줄게. 오인조 그룹이었어. 였어야. 남성 오인조 그룹이었어.
였어요?
였어.
였어?
오인조.
지금은 아니라는 거지.
오인조.
오인조 그룹?
남성 오인조 그룹이었어.
투피엠?
C 투피엠 다섯 명 아니잖아.
시.
C 아니 뭘.
엠블랙도 다섯 명이었던 것 같은데?
남성 오인조 그룹이라고. 오인조.
비스트.
C.
아, 이거 모르겠네.
하나로는 진짜 어려운 것 같아. 시.
두 글자 얘기 바로 한다?
어?
해?
해봐.
두 글자. 시작!
<laughs> 그래도 모르겠는데?
어, 나 모르겠지?
시작?
시작!
시.
시작!
아, 정답! 동방신기.
주문, 제목.
주문.
아, 못해, 내가 얘기했어.
<laughs> 알고 있어, 알고 있었어. 주문 알고 있었어.
맞아, 주문이야, 주문.
아, 씨, 아.
시작으로 시작해?
어?
아,
시작은
주문은 달콤하게.
시작은.
달콤하게 너에게 끌려 언제나
아.
아, 씨.
흐르는
딱 생각났어. 아.
아, 잠깐만, 나, 나 생각 못했는데.
어, 어, 포.
내가 할게.
아, 그럼 너부터 해.
아, 이거 너무, 너무, 넘어져, 넘어져.
You.
유? 영어 유야, 뭐야, 한글 유야?
You, you.
You 비가 내린 거리에
오.
아, 노잼.
혼자
오.
아.
남은 채로
누군데, 누구 노랜데?
맞아, 맞아.
서있는 내 생각에 밤이
김상민. 잘, 잘 모를게, 애들이. 잘 모를게요. 옛, 옛날
나 이
혼자 있는
가수.
노래 알아.
아, 그래?
밤이면
김상민.
다 버린다, 이제.
술은 냅두고.
술은 다 나왔어.
뚜껑.